혜성처럼 등장한 NFT의 세계에 토트넘 홋스퍼 FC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그의 시그니처 세레머니인 찰칵 제스처를 담은 NFT는 1만 800개로 구성됐으며 다채로운 팝아트 버전으로 출시됐는데요. 지난해 11월 NFT 커뮤니티이자 트레이딩 플랫폼인 NFT스타와 독점 라이센스 계약을 통해 진행된 메타 손흥민 컬렉션은 정식 출시에 앞서 현재 NFT스타 인스타그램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협업 이벤트는 NFT스타와 손흥민 인스타그램 계정에 게재된 비디오 중 마음에 드는 장면을 캡처한 뒤 해시태그 및 메시지와 함께 인스타그램 포스팅으로 참여할 수 있는데요.
그럼 많이 기대해주세요.
추첨을 통해 1명에게 해당 NFT가 제공되며 10명에게는 사전구매가 가능한 whitelist 권리를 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컬렉션을 얻으면 네이마르, 루이스 피구 등 앞으로 발행될 NFT 컬렉션의 whitelist가 될 수 있는 특권과 또 다른 이벤트의 우선 참여 혜택이 제공된다고 하네요.